재재 이게 다 뭐야? 어? 재재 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야? 아이 좋아? 그러면 간식을 놔줄게. 뭐야? 아니 아로마집이 여기 있다며. 아, 아 여기 있구나. 야 이거 너무. 어머 씨. 자, 재재. 재재. 자, 자 봐봐. 아, 이거 간식이 왜 안 나와? 재재자. 오, 아직 나왔는데? 나왔는데 먹지를 못하니 왜? <laughs> 재재가 먹었어.
재재가 먹었어.
재재. 재재야 이거 봐봐. 이거 굴리다 보면 나와.
어, 오.
오, 아주 잘 빼는데 재재? 재재 봐봐. 여기 간식. 오, 나오네? 자, 재재.
저기도 떨어져 있네, 간식.
봐봐. 여기. 나오잖아. 자, 네가 해. 일하지 않는 자 먹을 수 없어.
오, 아재 대단해.
어, 재재가 이런 거 안 해.
조금 많이 넣어줘봐. 냄새가 확 나게.
아, 자, 봐봐, 재재야. 아, 엄마가. 아, 아, 너 저기 있잖아, 이놈아. 뼈에 좋은 거. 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건 하루에 양 상관없나?
아니야, 아니야. 뭐, 지들 일하는 노력 대비 먹겠지. 자, 봐봐. 야, 너도 좀 움직여봐, 이놈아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 아재야, 너 저기 간식 떨어졌는데 저거 안 먹어?
장난감?
재재, 저기, 저기, 아재가 떨어뜨리고 왔는데? 저기, 저기, 저기. 저 뭐야? 재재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또 한 개 어디 갔지?
야, 너 하나 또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, 저기 있다. 아, 야, 무슨 나도 노즈워크 하는 거 같아. 아, 야, 야, 너 왜 자꾸 재재자? 재재. 오, 아이고 잘한다. 자, 재재. 오, 아유, 이뻐. 야, 너 한 번 걸리고서 지금 간식 찾는 거야? 어, 잘했어요. 아유, 잘했어.
와, 아주 잘 뽑아 먹어.
야, 그 고기. <laughs> 아, 쟤도 적응했다. 얘 겁도 많은데. <laughs> 귀여워. 어디가? <laughs> 재재 어디가? 재재야. <laughs> 귀여워.